네, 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은 공포에서 최근 며칠 강한 상승으로 탐욕 단계까지 빠른 시일 내에 찾아왔고요. 이 탐욕 단계가 유지되면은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 연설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와 같은 스탠스로 FOMC가 진행된다면은 방향성이 바뀔 수 있는 변곡점이 될 수 있겠지만 미국은 우선은 그런 스탠스로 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발표된 이 산업 생산 부분, 경기 침체 우려가 있지만 지금 은행이 안 좋으면서 비트코인은 상승 내러티브를 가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관련 기사로는 이렇게 은행 위기가 아닌 달러 위기, 달러 위기는 자산시장의 상승, 그리고 은행 시스템 붕괴, 이런 위기 속에서 새로운 대안으로 비트코인이 떠오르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옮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은행 위기로 비트코인 가치 재부각이라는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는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가 원했던 첫 그 모델인 만큼 비트코인이 본질적인 그 근본을 찾았다 하면서 엄청난 상승 내러티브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작년 하반기부터 이어진 이 하락장으로 많은 분들이 손실을 입고 코인 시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금융의 역사를 돌이켜보면은 서브프라임, 리먼 이런 많은 사태들 때 역사를 돌이켜본다면 언제나 위기 뒤에는 큰 기회가 찾아왔고 지금이 바로 그 순간 중 하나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마이너스가 심한 계좌라면 어느 정도 물타기를 해야 하고 그동안 코인을 떠났다가 다시 장에 관심을 보이시는 거라면 정말 잘 찾아오신 겁니다. 이 조정 국면에 신규 진입을 해서 오래 가져가는 그 역사 저점인 역사적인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 찬스인 겁니다. 저와 저희 카톡방에 계시는 여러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결과 저희는 올해 1월 초부터 이미 상승의 서막은 열렸고 지금이 진짜 불장으로 가는 길이다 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오늘도 이렇게 마스크 네트워크, 그리고 아직 매도하지 않은 이 스택스 타점 보시면은 3월 14일 오전 9시 45분에 스택스 1020원에서 1100원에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또한 같은 시간에 마스크 네트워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4150원에서 4300원에 매수하셔라 말씀드렸고 그 결과 오늘 이 4150원 55% 수익, 그리고 이분은 심지어 비트코인도 제가 사기 좋다고 말씀드렸을 때 매수하셔가지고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 상승률이 높은 이런 기염을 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또한 평단가 제가 말씀드린 부근에서 매수하셔서 지금 43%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랜 집한채님은 적은 시드 남으셨다고 아무래 하셨지만 오시자마자 마스크 네트워크 매수하시고 마지막 남은 적은 시드 50% 처음으로 수익 내보셔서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1월 앱토스 200%에 이어 2월에는 스택스 150%, 3월 달에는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 50% 이상 이렇게 기회가 올 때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한 달에 한 종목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의 계좌는 평생 엄청나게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손해가 마이너스 50%를 넘는 분들은 물타기 없이는 3개월, 1년이 지나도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50%, 100% 새로운 수익을 내지만 물타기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러면 6개월, 1년 후에 이 50%만 그냥 0으로 손실 없는 계좌로 돌아갈 뿐 수익은 하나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데 나만 손해 중인 그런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내용, 그리고 이 영상 말미에 소개시켜드릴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그런 불장에서의 이벤트들, 그리고 제가 이 카톡방에서 드리는 이 종목들로 제2의 마스크 네트워크 예상 종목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그리고 타점 다 공유해드리는 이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상승을 좋게 해주고 있는 이 이더리움클래식, 제가 바로 어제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 샤펠라, 흔히 상하이 업그레이드로 알고 있는 이 샤펠라 날짜가 컨펌 되면서 이제 머지 때처럼 이때처럼 상승을 보여줄 움직임이 드릉드릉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채널 가시면은 불과 19시간 전에 제가 올린 영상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긴 이유 다들 잘 모르시겠지만 힌트를 드리고 싶어서 좋은 소식이 있을 때 몰래 몰래 영상으로 남기는 겁니다. 바로 세력, 기관, 고래, 이들이 사용하는 이 특급 호재, 저한테 이더리움클래식 관련 특급 호재가 있어서 어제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요. 오늘 바로 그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 기간 전까지 여기 돌파하는 이 시나리오, 이거 머릿속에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시나리오 기억하시면서 매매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 남기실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굉장히 오래된 코인인 만큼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3, 4월은 선택과 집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2015년, 16년 코인들 가격입니다. 비트, 이더, 리플, 라이트코인, 대시, 도지, 모네로도 많이 힘이 빠졌죠. 불법 코인으로 빠지면서 스텔라도 있긴 하지만 힘이 굉장히 약합니다. 넴은 airdrop, 심볼 이후로 상승 동력을 잃어버렸고요. 나머지 밑에는 스토리지를 제외하고는 다 없어진 코인들입니다. 시가총액 14위부터 20위까지 전체가 없어질 정도고 보이지 않는 코인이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살아있는 아이들이 직접 보시면은 시가총액 상위 20 중에 8개만 살아있습니다. 그 중에 비트, 이더, 리플을 제외하고 나서 알트코인이면은 5개가 살아남는다는 소리죠. 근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직까지 잘 살아있는 원조 이더리움이죠. 이때 이더리움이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 이더리움도 ICO를 통해서 공모해서 나온 아이고요. 기타 지금 시가총액 상위 애들도 무료 airdrop을 통해서, 이런 airdrop이라는 이벤트를 통해서 홀더 수를 늘리고 그 홀더들이 알아서 바이럴 광고를 해주고 상승하는 그런 생태계가 암호화폐에는 존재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현재 샤펠라 그리고 세력 기관들이 이더리움 클래식을 슬금슬금 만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어제 영상 보시면서 시나리오 잘 기억하시고요. 지금 airdrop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고 이 앱토스도 이번에 성공한 airdrop이죠. 그리고 블러도 성공한 airdrop입니다. 이 블러 airdrop 시즌2 그리고 리플 holder 대상 airdrop 그리고 새로운 AI 챗이라는 프로젝트를 무료로 airdrop 한다. 그래서 지금 상승, 이 불장 초입의 상승을 수익으로 만들지 못하신 분들 조금이라도 갖고 계셨다가 나중에 상승했을 때 팔아서 시드에 보태시라고 영상 뒤편에 소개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내용이 많습니다. 이 블러, 다들 빗썸에 블러라는 종목 기억하시나요? 2차 airdrop이 예정되었습니다. airdrop 시즌 1을 실시해서 큰 호응을 얻었고 0.4달러에서 1.7달러까지 상승을 하는 그런 블러였는데요. 이번에 커뮤니티의 충성도가 높은 그리고 활성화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 위주로 airdrop 시즌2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이 블러 airdrop 받는 방법 제가 하나부터 A부터 Z까지 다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이 블러에 관한 airdrop 받는 방법 제가 정리해 놓은 자료 바로 보내드리고 공짜로 블러라는 코인을 가져보는 방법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플 holder분들 대상으로 원래 리플에서 솔로제닉을 airdrop 했었고 이 두 코인 holder를 대상으로 이 엑스코어라는 airdrop 지원 안내를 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업비트에 리플을 갖고 계시면은 자동으로 스냅샷 이후에 엑스코어가 airdrop 되는데요. 이 엑스코어를 현금화하는 방법을 제가 상장된 거래소를 찾아서 입금하고 그거를 달러로 만들어서 다시 업비트로 가져오는 airdrop 받았을 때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시기에 더 높은 시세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holder분들 중에 이 엑스코어를 다른 거래소로 옮겨가지고 매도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엑스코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미리 준비하셔야 조금 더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3월 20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는 챗파이 AI라는 AI 비서 프로젝트인데요. 이 AI 비서 프로젝트가 만든 이 AI 비서 채팅하는 이 AI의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많은 테스터를 뽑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은 이렇게 웹3 방식의 AI assistant 앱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성 AI assistant와 유사하나 텍스트 기반으로 검색 이력을 분석하여 맞춤형 뉴스, 읽을거리, 동영상, 컨텐츠를 지원하는, 쉽게 생각하시면은 구글 알고리즘, 내 유튜브에 자동으로 추천되는 그런 영상들처럼 이 AI가 나를 분석해서 해준다는 건데요. 코인 위주로 검색을 하시면은 모든 뉴스가 코인 뉴스, 그리고 코인 관련
호재들, 그리고 볼만한 이 동영상들, 이런 것들을 추천해 주겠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좀 보급형 채팅 AI만 보셔도 그냥 중국에서 발행한 코인 알려줘 라고 작성하면은 1분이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5개의 코인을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코인에 관한 정보를 리서치 하실 때도 굉장히 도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airdrop을 받으시려면은 텔레그램에 입장하고 안녕하세요 정도의 인사만 남기셔도 가능한데 빠르면 빠를수록 우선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3월 20일까지 입장한 사람들에 한해서만 2만 명을 선발한다고 하니까요. 해외 10,000명, 국내 10,000명인데 국내는 아직 인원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영상으로 어제 남긴 만큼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 한 번에 입장하고 계셔가지고 이제 자리가 많이 없을 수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셔서 이 텔레그램 링크와 홈페이지 링크 받으셔서 텔레그램 입장하시고 안녕하세요 인사 한마디만 해주시면은 코인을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AI 앱을 무료로 사용하면서 이 챗파이라는 코인을 이렇게 파밍, 채굴할 수 있는 건데요. 내가 궁금한 거 물어보면서 어떠한 코인을 무료로 채굴하고 그걸 매도해서 내 시드도 늘려갈 수 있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월 20일까지만 진행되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빠르게 문자 보내셔서 참여하셔서 시드 조금이라도 보탬 되시라고 이런 거 가져오니까요. 제가 많이 검증해서 가져온 정보입니다. 많이들 참여하셔서 손실을 보고 계시다면 손실 보고 계신 금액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